유하. 멤버는 서농, 아구이뽀, 블개, 김왼팔인데 김왼팔이 안 올 것 같거든요? 왜냐면 존나 불안하게 내가 오늘 오후에 합방 잊지 말라고 톡 보내놨는데요. 답장이 없어요.
은별님 hi. 뭐, 깜짝이야.
제가 왼팔 오빠한테 전화해볼게요. 오빠 뭐해?
왜?
왜?
뭐냐니 오늘 11시에 합방이잖아 우리.
왜?
들어갈게.
이지랄?
아니 뒤질래!
이제 야, 나 이 순간을 위해서 지금 내 전 재산 다 써서 키보드, 마우스 다 샀어.
스케줄날까지 적어놨다며. 내가 오빠한테만 오늘 특별히 오후 6시에 카톡까지 보내놨어.
스트리머 타임 아니랄까봐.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티어가 가장 높으니까 오더는 제가 할게요.
지금 조까 조까!
자, 아구이뽀 씨, 님이 저거 이 디코방의
왜요?
오늘 또 춤춘다고요?
일장이에요, 뭐예요?
조까 조까!
아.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리액션 따로 못 해드려요.
아, 너무 아쉽네. 저는 가능해요.
아, 5만 원 감사합니다.
야, 뭐야, 5만원.
야, 어?
와, 뭐냐고.
뭐야.
대기업이잖아.
좋아.
방송도 안 키고 있는데 어떻게 5만 원을 받냐고.
아, 그니까!
10만 원
이거 있는데.
필요했네.
감사합니다.
아!
야,
얘들아, 빨리 나 기 살려줘. 돈 줘.
17만 2,300원 감사합니다.
약간 그게 있네.
미쳤네.
마이크 키고 해야지, 저런 거.
나 이번 달에 트위치 4,500원 벌었는데 4,000원 벌었는데.
오케이, 고. 오, 바로 잡히네?
억울해 잡히네.
뭐야.
제발 서포터였으면.
제발. 하.
개인적으로 후원받은 거 친해지 맙시다 우리.
오, 뭐야.
뭐야!
보시네. 아니, 잡아줘, 잡아줘. 케이틀린 잡아줘.
오케이, 람머쌈.
잡아달라고, 이 개새끼야! 내가 케이틀린 잡아달라고 했잖아!
아, 화내지 마. 나 게임하면서 화내는 사람 제일 싫어해!
다시.
은별님 퍼블 어느 라인에서 나올지 맞추시면 10,000원
퍼블은 미드. 아니다, top. 퍼블 top에서 나지 않나, 보통?
top일 것 같아.
Bottom이라니까, bottom?
아니에요, top이에요, top.
아니야, top이야.
자, 우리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자.
파이팅을 위해 미치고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탭티.
아이언 부탁드립니다.
야.
아,
아니, 은별아 너무 맞는 거 아니야?
아, 왜 내가 맞아? 오빠가 좀 맞지.
네가 가서 맞은 걸 내가 어떻게 했니?
말 띠껍게 하지마, 오빠. <laughs>
적한테 공격적으로 하세요, 여러분.
아.
우리끼리는 말 좀 이쁘게 하자!
<laughs> 블개는 좀
더블을 내면 되잖아.
지금 감.
던져주시면 안 돼요? 저 10,000원 받게?
저쪽 선이다.
네?
어차피 티모한테 이레이지 지지 않아요? 아니, 저거 고추 좀 누가 어떻게.
뭔 소리야.
아, 잠깐만!
1만 원 받아야 된다고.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어도 안 되고 내가 제일 죽여도 안 되는데?
근데 너가
오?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난 죽을
나쁘지 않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거야. 난 끝났어.
오케이, 자, 감.
상황 안 좋음.
빼셈. 아, 왜 보셈!
아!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 안 내, 화 안 내, 화 안 내. 화내지 않아. 절대 화 안 내.
오빠 못생겼으면 화라도 안 내야지.
야.
맞아. 여자친구 없을 것 같네.
뭐라고?
<laughs>
나 그런 말 처음 들어보네? 나 굉장히 수치심, 뭐 람머스, 아, 저 갱만 다녔잖아요 지금. 저 어시 안 보이세요?
근데 빵빵빵인데요?
자야 개 크고 있는 중.
저 중요하지 않아요.
속보 속보 자야 존나 괴물됨.
빵빵빵인데?
속보 속보.
분당 1kill씩 줬네?
와, 어떻게 분당 1개씩 줬어?
맞음 맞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고고고.
람머스 먼저 들어가고 자야 해주고. 어, 뭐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너 피가 왜 이래?
아, 야, 근데 너무 너무 세.
뭐야, 왜 이렇게 세?
내가
그러니까 너무
아, 자야를 물어야
봤을 때
센데?
되는데.
이거 싸우면 안 돼.
와우! 와우!
뭔데 거기?
채찍질 홀리 쉣! 뒤로 가면 자야 있고.
<laughs>
얘네
너무
근데 왜 세
다 칭찬할 거
좋아.
명이 있지?
없어서 와드 잘 박는다고 칭찬하네.
와드 잘 막는 게 어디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잘 박지도 못하는 사람들도 많텐데.
그 앞에 주어를 붙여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자그마한 소망이랄까?
<laughs> 아니, 우리 와드 얘기하고 있었잖아.
음.
아, 그래?
레오나 가자, 레오나 가자.
아, 이게 최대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자야
오너야, 자야 물어봐.
누가 자야야?
궁 없어요. 자야 궁 없어요.
딜이 아예 안 돼.
누가 자야냐고?
아, 저,
자야 궁 없어요.
오케이, 이거는 선홍님이 좀 못했어요. 제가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니까 내가 좀 못하긴 했어.
이거 서농님이 좀 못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씨, 누가 레벨을 16렙까지 찍어.
내가 미안해.
기다렸다가 다 같이 찍어야 되는 게 국룰인데.
그래. 맞아. 왜 혼자
진짜로?
너무 혼자 그거 주인공병이에요.
앞서가.
아니 진짜로 이게.
맞아요.
이 한 판을
아,
근데 랜덤으로 했네
보고
둘이 합쳐서
우리.
서농터는 죽어도 안 하기도 다짐했습니다.
1만이 안 된 거야?
아, 저 미드다.
포지션.
와,
와,
안 할
top이다.
아,
거에.
시청자분들한테 하는 거.
어? 조졌다.
왜 이렇게 들어오냐?
야, 저걸 풀로 막네. 이거 못 도와주겠다. 야, 죽어, 죽어, 죽어.
그랬어.
아, 우리 팀 뭐함!
아, 어떻게 해 이걸.
아,
어? 어?
이번 판 6데스 이하로.
그거 먹고 bottom 보면은 필kill.
어? 대체 어떻게 CS랑 상대 챔프를 동시에 봐? 자, 빨리 저희가 CS를
여기.
히히, 히히.
이거 그냥 먹어버리죠?
뺏길 것 같아.
아, <laughs> 거기 제 의사는요, 저 믿는데.
글로 먹을래?
됐어, 이미 먹어놓고.
불러주실래요?
아, 먹지 마.
티모도 이번에 오면은 이길 것 같아.
아, 먹어, 먹어.
아, 진짜!
아.
아, 저 좀 느림.
어, 어,
저 좀 오래 걸. 아, 말
궁, 궁, 궁.
어, 어.
뺏겼어.
이거 안 될 듯, 이거 안 될 듯, 이거 안 될 듯, 이거 안 될.
아,
아이고, 끝났네.
엥?
엥? 아하!
아깝다.
아이고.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긴 했어.
긴 머리가 나. 아, 그래?
밀고 들어오는 거라.
근데 나 단발이 좀 안 어울리긴 해.
근데 그건 그게 단발
갑자기?
반발이 중요해요, 지금?
문제였어?
아니, <laughs> 채팅으로.
단발로 만들어줘 그냥?
<laughs> 왜 화내세요? 아, 챔프
제가 밴할게요 3이랑.
어?
아, 네.
서럴걸. 잠깐만, 나 정글챔이 누누랑 마이밖에 없는데?
나 괜찮. 은별님, 누누에 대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Q 선마를 하시면요, 정글 돌면서 죽을 일 절대 없거든요.
아, 진짜요?
오.
잠깐만, 나
근데 잘하시는데.
죽을 것 같은.
아, 누누가 처형을 당해? 그러니까 누누가
누누 처형 나 태어나서 처음 봐.
되죠?
재미를 위해
떠.
아, 존나 창피한데, 그러면?
돌고북한테 죽는 거 노렸지.
그럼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지. 왜? 이거 먹으면 안 돼? <gasps> 야, 미안해! 야, 미안해.
그거 쭉 빼봐. W 써봐. 그치. 밑으로 밑으로. 아이고 플래시.
르블랑 커도 뭐 없는 챔프라서 좀
네.
<gasps> 어?
시간 지나면.
이 신발 사야지.
와, 안 되네. 나 될 줄 알았어. 제 피 얼마 없어서. 아, 궁 누르고 바로 누리지 말라고.
용.
아.
그 약간 누누가 이렇게 궁 딱 누르면 똥 참듯이 이렇게 참거든?
<laughs>
큰 똥을 쌀 수 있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면 되거든?
아, 개웃기네. 봐봐, 미쳤네.
벤시?
아, 진짜 제발요.
아, 괜찮.
제발요. 제발. 아니.
오, 와우.
은별님도 마찬가지.
아, 와, 뭐야.
패배라고 뜨잖아요.
맞아요.
자랭은 상관없어.
와, 누누 1290D 쩐다. 귀여운데?
가자. 개꿀.
네, 저는 아무도 안 도와주시나요?
오.
케이틀린 맞아줘!
네, 감사합니다.
아, 내가 어떻게 맞아도 멍청대가라.
케이틀린 맞아줘!
Q 써, Q.
멍철대가는 뭐야?
아, 미안해, 미안해.
Q 써봐.
여기
아, 유미 너무 사기야, 초반에.
저거를 맞아주네.
오!
저 개쩔었죠?
아니, 좋았어요.
공부해주려다가.
진짜 좋았어요. 이거 제가 못한 거예요, 이거.
야, 블개님이 저렇게 놀랄 정도면 얼마나 잘한 거지?
제 찐텐이었어.
<laughs> 바위게 양쪽 다 먹어야지.
텐.
바위게 먹을 시간에 갱 왔으면 킬인데.
그냥 오지 말라며.
내가? 나 그런 말 한 적도 없어.
그럼 가?
아니, 야, 지금. 아, 아니, 대포라인인데 왜 와? 너 때!
오라며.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까 갱 일단 너무 좋았어요. 그 느낌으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어?
이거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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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거?
오!
오, good! 2, 2, 2, 2, 2. Good, good!
오!
나이스. 와, 너 잘했다.
뭐야!
네. 이거 해서 이거 드시고 용 가죠, 저희?
거의 아바타인데.
지금
진심으로 서포터보다 정글이 그나마 소질 있어
아칼리 조심. 어? 절로 가는데 칼리가?
진심이야?
보이는데 이참에
진심이야?
해보지?
정글러로 바꾸는 게 어때?
진심이에요? 아, 너 눈 너무 빨리 굴렸.
서포터는 좀.
어, 이거 한번 막아볼래? W로? 그치, 그렇지. 아이고, 플래시.
아, 됐어요, 됐어요. 점멸 뺐으면 됐어.
어, 저 궁극기라서 개이득이야.
이번 판 승산 있어, 그래도.
맞아.
나 이번 판 무조건 이겨야 돼.
그니까.
아이고.
눈을 빼, 눈을 빼.
<laughs>
나 이제 풀템인데?
어, 오해야, 오해야.
끝내면 안 돼.
어, 나이스.
오, 뭐야, 매드무비 찍는 거냐고.
뭐야, 김은별.
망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눈이 얼마,
그러니까 놀랍도록 아무것도 안 해서 놀랬어.
눈에 입고도 언니야.
그 가까운 데서 눈동이 못 맞췄으면 눈을 왜 했냐?
아, 이거
아싸. 혼자 사진
아하,
정글 차이.
찍었다.
이겼다.
야, 아구이뽀, 아구이뽀 빨리 이지 쳐.
아, 뭐야. 오늘 진짜 잘했다, 다.
은별님은 뜻밖의 재능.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수고했어요.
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